브이비엔.
십일월 십일일 중국 광군제 최대 수혜 테마는 화장품입니다. 그 이유와 공략해야 하는 단 한 종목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반갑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 그리고 수익맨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맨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물려있던 종목들이 상한가에 간다거나 급등하는 믿기 힘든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눌러보시고요. 여러분들이 물려있던 종목도 상한가, 연상, 점상까지 갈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시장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강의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항상 이제 꾸준히 강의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는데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먼저는 이제 수익맨 유튜브 채널 밑에 보시면은 주미남 주식에 미치는 방법 해서 여기다 제가 강의 영상들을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시간의 단일가 이제 뭐 매매하는 방법이나 아니면 이제 관심 종목 정리하는 방법, 그리고 뭐 분봉에서 분봉 매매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꼭 확인해야 되는 뭐 세 가지 포인트들 뭐 말씀을 드리거나 아니면 뭐 거래량에 대해서 또는 주문 유형에 대해서, 또 이제 뭐 이거 같은 경우는 분봉상 오후장 매매하는 방법, 요거는 이제 분봉상 오전장 매매하는 방법들 뭐 이런 것도 올려드리고요. 그리고 종가 베팅 관련된 영상들도 올려드리고, 그리고 일봉상 수급이 살아있는 종목들, 수급 관련된 강의 영상들은 제가 굉장히 다양하게 좀 찍어서 올려드렸죠. 그만큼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강의 영상들 뿐만 아니라 매매 타점, 그러니까 매수 타점 잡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런 타점 관련된 이제 영상들을 찍어서 올려드렸습니다. 뭐 이렇게 황금 라인으로 이제 매수 타점 잡는 방법, 매매하는 방법이죠. 그리고 이 선 두 개 황금 라인과 돌파 라인으로 매수 매도 타점 잡는 방법들을 좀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매매하는 방법들, 그리고 이건 이제 모바일로도 이제 뭐 할 수 있는 뭐 이런 이제 다양한 영상들을 찍어서 올려드렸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강의 영상이 아니라 하반기에 정말 모두가 좀 집중해서 보셨으면 좋겠어서 이 화장품 테마 관련해서 제가 재료적인 부분과 그리고 주미남이 보고 있는 관심주, 그리고 이 관심주들 수급상 차트 흐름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까지 설명을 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먼저는 재료적인 부분, 그러니까 기대감에 관련된 이제 내용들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이제 거래량 없이 좀 이제 쉬어가는 자리를 잡아줬고, 어제 상승 흐름이 시원시원하게 나와줬어요. 뭐 어제 같은 경우는 코스맥스, 아모레퍼시픽 같은 이제 시총 큰 종목들, 그러니까 굵직굵직한 종목들만 상승이 나오는 것뿐만 아니라 좀 테마 전체적으로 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화장품 관련주들이 올해 이천이십 년 이렇다 할 상승을 보이지 못했어요. 근데 어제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제 이 단계에서 일 단계로 완화되면서 소비주들 중에서도 화장품 관련주들이 굉장히 좋은 흐름들을 보여줬습니다. 테마 전체적으로 좀 수급이 들어와 줬고, 뭐 이것뿐만 아니라 우선은 단기적으로 기대감이 존재하는 게 지금 십일월 달에 십일일 중국 광군제가 있습니다. 광군제를 이제 좀 다른 말로 독신절이라고도 해요. 그러니까 솔로데이입니다. 솔로데이라고 이제 쉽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광군이라는 게 중국어로 솔로를 뜻합니다. 솔로를. 그러니까 애인이 없는 사람들, 애인이 없는 사람들이나 뭐 독신남이나 아니면 이제 뭐 호라비 같은 호라비 분들을 이제 칭하는 표현입니다. 중국어로 이제 광군이 이제 그냥 쉽게 솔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 숫자 일이 혼자잖아요. 혼자. 뭐 이는 이제 뭐 함께라고도 할 수 있는 숫자 일은 이제 혼자를 뜻하기 때문에 이게 십일월 십일일 뭐 이런 날이 이제 대광군제이고요. 그리고 일월 일일 같은 경우는 이제 소광군제, 그리고 일월 십일일 같은 경우는 이제 중광군제입니다. 근데 이 중국 대광군제 이 십일월 십일일이 미국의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그 쇼핑 시즌과 같은 개념이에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광군제 때 이제 뭐 문화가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뭐 파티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뭐 소개팅을 하거나 또는 이제 서로 선물을 사주는, 그러니까 돈 열심히 쓰는 날이에요. 예, 쇼핑하는 날이기 때문에 요런 날 특히나 강하게 상승하는 게 우리 국내에서는 이제 화장품 관련주들과 그 다음에 전자결제 관련주들, 전자결제에서 이제 또 뭐 보안주로도 연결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안주 뭐 이런 이 정도 이제 흐름이 나와주거든요. 그래서 화장품 우선 단기적으로 십일월 십일일 날 중국 대광군제 이슈가 있다, 이 기대감이 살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십이월 달에 이게 시진핑 방한하는 게 계속 연기되고 있어요. 이게 우선 왕이 외교부장 같은 경우도 방한한다 했다가 지금은 연기했죠. 그래서 이 시진핑 방한도 지금은 좀 지연되고 있지만 다시금 십이월 달에 이제 시진핑이 방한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시금 기대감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이제 가장 큰 호재는 기대감이고요. 가장 큰 악재는 불확실성입니다. 그런 만큼 기대감이 살아있는 지금이 상승하기 가장 좋은 환경이 만들어져 있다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시진핑 방한하게 되면은 오히려 이런 이제 방한에 대한 기대감은 재료 소멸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시진핑과 회담을 통해서 이제 성과가 나와야 돼요. 실제로 뭐 한한령이 해제가 된다라거나 뭔가 이제 이슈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우선은 기대감으로 시진핑 방한한다라는 이 기대감만으로도 지금 충분히 상승할 만한 환경은 만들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단기적으로는 다음 달 중국 대광군제와 그리고 십이월 달에 이제 시진핑 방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반기에 정말 화장품 관련주들 올해 이렇다 할 상승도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좀 집중해서 이번에 수익을 좀 챙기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은 주미남이 좀 지켜보는 관심 종목들, 관련주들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코스맥스입니다. 지금 여기 이제 종목이 나와 있죠. 코스맥스인데, 코스맥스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천천히 천천히 안정적이게 수익을 좀 챙기고 싶다. 그러니까 직장인분들, 실시간 이제 대응이 힘든 분들은 변동성이 좀 강하게 나와줌으로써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이런 코스맥스 같은 시총은 좀 크고 상승이 좀 그렇게 강하게 나오지는 십 퍼센트 상승만 나와줘도 굉장히 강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종목이지만, 그래도 느리지만 안정적이게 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테마, 화장품 테마가 부각받으면은 이런 시총 큰 종목들 또한도 상승이 시원시원하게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뭐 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 흐름 보여주기 때문에 어, 이런 이제 코스맥스 같은 종목들은 직장인 분들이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은 관련 종목들 설명을 해드리고, 그러니까 관심주들 설명을 해드린 다음에 제가 차트 분석을 좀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츠한불입니다. 이츠한불 같은 경우는 대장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대장격 상승이 나왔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츠한불, 그리고 이츠한불 뿐만 아니라 세아피엔씨 같은 경우도 대장 종목입니다. 이 종목 또한도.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 장중에 트레이딩이 가능하신 분들은 이츠한불이나 세아피엔씨 같은 이런 대장격 종목들, 변동성이 나올 때 시원시원하게 나오는 이런 종목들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넥스트아이 같은 경우도 대장 종목은 아닌데 현재 자리가 차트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것 또한도 넥스트아이도 우선 넣고요. 그다음 코리아나 같은 경우도 대장 아니면 이제 부대장 역할을 하죠. 그러니까 그런 만큼 한번 갈 때, 그러니까 상한가도 보내는, 그러니까 변동성이 어느 정도 나와주는 종목입니다. 이게 종목들마다 습관이 있어요. 십오 퍼센트 상승 나와, 그러니까 고작 십오 퍼센트, 뭐 십 퍼센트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들은 다음번에 상승이 나올 때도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요. 상한가, 연상, 점상 가는 종목들은 다음번에도 그런 끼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윗꼬리가 달리는 종목들은 매번 장대 음봉들이 만약에 달리는 종목들은 다음번에도 똑같은 흐름들, 비슷한 흐름들이 나와주기 때문에 이런 끼가 있는 종목들을 좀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 다섯 종목이에요. 코스맥스, 이츠한불, 세아피엔씨, 넥스트아이, 코리아나까지인데, 우선은 코스맥스부터 조금 차트적인 부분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항상 제가 강조해드리는 게 수급입니다. 결국엔 수급이 살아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세요. 이렇게 지금 올해에 이렇다 할 우선 상승이 나오지는 못했어요. 이제서야 코로나로 인해서 좀 조정 나오고 나서 이제 좀 반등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코스맥스 같은 경우도 이제 바닥에서 육만 원 이제 최저점을 찍고 나서 이제 좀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올해 보도록 할게요. 올해 보시면은 코로나 이후에 코로나 이후에 이제 거래량이 좀 발생됐다 하는 부분들을 좀 이제 체크를 해봤을 때, 어, 이렇게 좀 장대 양봉들로 시원시원하게 오히려 이렇게 황금 거래량 급증 이 신호까지도 검색이 되는 모습들이 꾸준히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는 부분들은 결국에는 최저점에서 인제 반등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윗꼬리가 달리는 거 괜찮아요. 앞전에 매물들 받아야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윗꼬리가 달리고 나서 다시금 그 꼬리를 회복해줬죠. 그리고 장대 음봉이 발생을 했지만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좀 일부 발생까지 했지만 여기 다음 팔월 중순 정도에 급등이 나오면서 거래량 동반 급등이 나오면서 여기 앞에 물량들을 좀 받는 모습들, 소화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매물 소화 돌파 캔들 같은 경우는 이런 장대 양봉이 발생을 하면서 급등 나오는 거죠. 꼬리가 달리고 밀리는 거는 매물을 받는 자리이고요. 이게 받았는지는 그 다음에 주가 흐름들을 보면서 알 수가 있는 거지, 결국엔 매물을 이제 소화하고 돌파하는 캔들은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시원시원하게 뽑아주는 거래량 동반된 이런 자리들이 매물 소화 돌파 캔들이 됩니다. 근데 여기 앞에 지금 물량들을 소화하고 이미 상승이 좀 보여줬고요. 그 이후에 이제 좀 조정을 보일 때는 거래량이 없는 모습들, 그런 만큼 이탈한 흐름들은 없다라고 조금 볼 수가 있겠고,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 그리고 다시금 어제 구 퍼센트 상승이 나와주면서 다시 거래량이 좀 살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만큼 이 상승에 대한 힘이 강하게 작용하고 있다까지를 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코스맥스 같은 종목은 천천히 가지만 좀 안정적이게 직장인분들이 좀 수익을 챙기고 싶다 하시면은 코스맥스 이런 바닥 구간에서 출발하는 이런 종목들을 좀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츠한불입니다. 이츠한불 같은 경우는 대장격이죠. 왜 대장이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지금 이제 올해 한 칠월 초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거의 한 두 달가량 급등을 보여줬어요. 이때 거래량이 동반된, 이때는 뭐 화장품 중에서 이츠한불밖에 안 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래량이 동반된, 꾸준히 이게 거래량이 거래량이 없다가 한번 터지고 나서 다시금 거래량이 없는 이런 모습이 아니라 꾸준히 거래량 없다가 한번 터졌으면은 다시금 그리고 재차 거래량 급증하는 이런 모습들이 꾸준히 좀 나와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츠한불 같은 경우는 꾸준히 거래량 발생하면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때 상승할 때도 꼬리가 그렇게 막 달리지 않는 모습들이에요. 윗꼬리가 길게 길게 달리지 않는 모습, 마지막에 거래량 최대 거래량이 발생했을 때 또한도 장대 양봉으로 시원하게 뽑고 이 신호까지도 지금 포착이 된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장대 음봉이 발생했을 때 삼만 구천사백오십 원 이제 고점을 찍고 나서 밀릴 때 또한도 거래량이 없어요. 음봉에 대한 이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수급이 이탈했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앞전에 칠월, 팔월 달에 이 수급들도 살아있는 상황에서 어제 보시면은 거래량이 다시 증가하는 게, 급격히 증가하는 게 보이시죠? 그러면서 이 화살표까지도 포착이 좀 됐습니다. 화살표가 포착이 된 거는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이전, 그러니까 오 거래일 평균 거래량에서 이 점 오 배 이상 거래량이 발생했을 때 이런 화살표가 뜨거든요. 그런 만큼 수급이 들어왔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도 윗꼬리가 거의 달리지 않는 모습, 그리고 음봉으로 좀 쉬어가는 자리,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쉬는 자리로 좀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츠한불, 그리고 대장으로 세화 피엔씨도 있습니다. 세화 피엔씨 같은 종목 또한도 오월 달에 이제 좀 상승 흐름이 나와줄 때 뭐 세화 피엔씨 앞전에 이제 거래량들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거래량이 없다가 한번 급증하고 나서 꾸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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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거래량이 발생해주는 모습들이 포착이 되죠. 그런 만큼 연속성이 있다, 수급의 연속성이 있다라고 좀 보실 수 있겠고, 그리고 세아 피엔씨가 이때 급등할 때 또한도 꼬리들이, 윗꼬리들이 그렇게 크게 발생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크게 발생하지 않고 지금 이런 부분에서도 일부 이제 좀 물량들 이탈을 했을 수 있지만 앞전에 이런 수급들은 아직까지는 살아있다라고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팔월 중순 정도의 시장 여파로 좀 밀렸어요. 시장 여파로 좀 강하게 밀렸을 때 이때도 확진자 급증하면서 시장 강하게 밀렸죠. 이때 거래량 없습니다. 그만큼 이게 특별한, 그러니까 세아 피엔씨 자체 특별 악재, 개별 악재가 있었다라기보다는 시장 여파를 맞고 좀 밀렸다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장대 음봉 자리들도 의미 있는 매물 구간은 아니에요. 거래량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심리적인 매물 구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돌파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상승이 나와주겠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차한불 뿐만 아니라 세아 피엔씨 같은 경우도 대장격 종목이에요. 저번 주 목요일 같은 경우는 세아 피엔씨가 이차한불보다 강하게 상승이 나와줬어요. 그리고 어제 월요일 같은 경우는 세아 피엔씨보다는 이차한불이 더 강하게 상승이 나와줬고요. 그런 만큼 대장 누가 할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넥스트아이입니다. 넥스트아이라는 종목 또한도 화장품 관련주에 이제 속하는 종목인데, 지금 차트를 좀 넓게 펼쳐보시면은 이천십육 년에 육천이백오십 원 고점을 찍고 나서 지금 올해 최저점 오백삼십오 원 동전주까지 갔다가 이제 지폐주로 다시금 회복을 해주고 지금 바닥 구간에서 최대 거래량들이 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봤을 때 바닥에서 수급이 좀 시원시원하게 잘 들어오고 있다라고 좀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꼬리들을 보세요. 우선 요날 이제 상한가를 보낼 때도 최대 거래량이 발생을 하면서 상한가를 보내고 다시금 앞전에 이런 이제 매물대들은 결국에는 지금 요런 자리, 요런 자리에서 다 소화해주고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이제 최저점을 이어보시면은 지지받아야 할 구간에서 지지를 받았다라고 조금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지받아야 할 자리에서 잘 지지받고 지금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일봉상 이렇지만 주봉이나 월봉으로만 보더라도 지금 주봉이 더 잘 보이네요. 주봉을 보게 되면은 지금 이 매물 구간들은 지금 다 돌파를 하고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여기서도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발생하지 않았어요. 그런 만큼 지금 바닥에서 매집이 잘 이루어지는 상태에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다. 근데 기대감이 지금 십일월 뿐만 아니라 십이월까지도 지금 기대감이 존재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넥스트아이 같은 종목도 지금 충분히 좀 대장격 상승이 좀 나와줄 수 있을 만한 지금 현재 수급과 추세를 갖췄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넥스트아이 같은 경우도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종목들은 변동성이 크죠. 아까 코스맥스 같은 시총 큰 종목들보다 이런 종목들은 변동성이 시원시원하게 나옵니다. 반대로 상승할 때도 시원하지만 하락할 때도 시원할 수 있어요. 이때는 항상 거래량을 보시면서 매매하셔야 되고요. 넥스트아이 종목도 이제 꼭 보시고, 그리고 코리아나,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코리아나입니다. 코리아나 같은 경우도 끼가 있어요. 아까 끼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이렇게 상한가를 가는 종목입니다. 한번 이제 급등 파동이 나올 때 상한가까지 보내는 종목이에요. 그런 만큼 한번 상승할 때 상한가 뭐 이십 퍼센트, 뭐 이십오 퍼센트 이런 상승이 이제 좀 우습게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코리아나 같은 이런 종목도 좀 집중해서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월요일 같은 경우도 이 화살표가 포착이 되면서 지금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장대 양봉을 시원하게 뽑아줬어요. 오늘 같은 경우도 테마 전체적인 쉬어가는 구간을 잡았기 때문에 코리아나도 지금 거래량 없이 쉬어가는 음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치만 음봉이지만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뭐 수급이 이탈했다, 추세가 꺾인다 그렇게 볼 게 아니라 지금은 그냥 단지 쉬어가는 구간이다로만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지지받아야 할 구간들에서 잘 지지받고 있죠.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장대 음봉 자리에서도 이렇다 할 거래량 발생하지 않았고요. 시장 여파 좀 맞은 거죠. 그리고 팔월 중순에도 이제 시장 여파를 좀 맞았었는데 이때 또한도 이제 장대 음봉 자리들에서도 거래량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런만큼 매물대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오히려 이런 장대 양봉 캔들은 수급이 좀 살아있는 부분들로 확인할 수가 있겠죠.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거는 수급이에요. 수급. 수급인데 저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 수급은 이제 백 퍼센트 비중으로 따졌을 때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수급을 보고요. 그 다음에 재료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봅니다. 근데 지금 수급이 살아있는 종목들을 이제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재료도 이제 좀 중요한 거는 단기적으로 종목이 상승할 명분을 만들어주는 게 결국 재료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이 단기적으로 상승할 만한 명분들 현재 존재하죠. 지금 십일월, 십이월까지도 기대감이 존재하는 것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이 사회적 거리두기 일 단계 완화, 코로나에 대한 불확실성이 조금씩 해소되는 거죠. 확산세도 줄어들고 있는 모습을 이제 간접적으로 이게 표현해 주는 거기 때문에 이런 재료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이 굉장히 중요한 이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살아있는 정말 우리가 하반기에 꼭 집중해야 될 테마다라고 조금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다섯 종목 중에서 정말 주미남이 수익맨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릴 종목, 이 다섯 종목 중에서 이제 한 종목을 추려서 그건 이제 제가 이 년 동안 이제 관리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빠르게 짧고 굵게 들어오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주미남이 이제 홈에 들어오시면은 영상 주미남 주식에 미치는 방법 여기 강의 영상들이 있죠. 여기서 아무 영상 클릭하셔도 됩니다. 아무 영상들이나 클릭을 하시고 여기 아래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어요. 이 더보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어플리케이션 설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 안드로이드든 아이폰이든 그거에 맞게 핸드폰 기종 맞게 이제 클릭을 하신 다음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다가 주미남이라고 이제 검색을 하시면은 첫 번째 주미남 주식에 미친 남자 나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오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주미남 여기 들어오시면 여기 주미남 추천주 있죠. 여기다가 제가 올려드릴 거니까 이거 이제 확인을 하시고 화장품 관련주로 하반기 대박 나시기를 특히나 이제 시월달 꼭 보셔야 돼요. 그래서 시월 대박 나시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수익!